안녕하십니까, 임성재TV입니다. 오늘은 EOS R5를 구매 후에 처음 어떻게 세팅을 하면 가장 완벽하게 가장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이고요. EOS R5나 EOS R6를 처음 받아봤을 때 그대로 사용한다 그러면 상당히 직관적이지 않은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설정만 따라 하시면 훨씬 더 직관적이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EOS R5, R6 사용 설명서에 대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메뉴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요, 가장 먼저 카메라의 화질이 나옵니다. 카메라 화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많은 유저분들이 JPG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DIGIC 8 버전 이후부터는 RAW와 CRAW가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훗날 RAW 사진으로 후보정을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RAW 사용을 권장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RAW 이 기본 용량은 상당히 클 겁니다. 그러니까 C-RAW를 꼭 선택을 해서 JPG와 RAW를 같이 찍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잘라내기 종횡비에 가시면 EOS R5 같은 경우에는 화소가 4500만 화소이기 때문에 1.6배를 사용하셔서 잘라내기로 해서 만약에 제가 35mm면 기본적으로 화각이 이런 식으로 35mm의 화각에서 1.6배 화각을 크롭을 하게 되면 50mm 정도의 화각이 나타나게 됩니다. 50mm 같은 경우는 80mm 화각이 나타나고요. 화소 자체가 EOS R5 같은 경우에는 4500만 화소이기 때문에 크롭을 하여도 1720만 화소, 웬만한 일반적인 사진은 찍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화소가 조금 더 줄지만 조금 더 망원이 필요하실 때나 혹은 영상을 찍으실 때 1.6배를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슈퍼 35mm에서 촬영을 4K 영상을 하시게 되면 5K oversampling이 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라내기 종횡비 1.6배 그리고 풀, 이거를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이쪽에 보시면 ISO 감도 설정입니다. 이게 뭐냐면 ISO 자동 감도를 100에서 51,200, 자동 범위는 100에서 예를 들어서 6400까지만 올라가라 라고 이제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 말고 제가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습니다. 최저 셔터 속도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 수동을 해서 예를 들어서 60 아래로 셔터 스피드가 떨어지지 말아라. 노출 중간에 보시면 노출 0을 기준으로 60분의 1 아래로 셔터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60분의 1 아래로 셔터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고요. 저같이 어린 아이를 사진을 찍어주시는 아빠 진사나 아니면 빠른 셔터 스피드를 요구하는 스포츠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은 최저 셔터 스피드를 이렇게 1000이나 혹은 500 아니면 125분의 1에 놓고 촬영을 하시게 되면 셔터 스피드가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 사진을 찍는 아빠 진사분들이나 스포츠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은 최저 스피드 셔터 속도를 설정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다음은 깜빡임 방지 촬영입니다. 이게 뭐냐면 플리커 기능인데요. 가끔씩 손님들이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이 줄이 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사진이 노랗게 껴요. 이런 식으로 실내에서 형광등이나 아니면 백열등 이런 곳에서 촬영을 하게 됐을 때 플리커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셔터 스피드가 200타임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정을 하시게 되면 연사 속도는 느려지지만 셔터 스피드가 250타임 이상 실내에서 250타임 이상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깜빡임 방지 촬영으로 플리커 모드를 어느 정도는 없앨 수 있는 기능입니다. 노출 시뮬레이션인데요. 이게 뭐냐면 설정과 그 다음에 조리개 그리고 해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해제를 하게 되면 셔터 스피드가 아무리 어두워지거나 아니면 아무리 밝아져도 노출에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떨 때 사용하게 되냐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시게 됐을 때 순간적으로 빛이 터지는 빛을 설정을 놓고 사진을 찍기 때문에 이 기본 세팅된 값의 셔터 스피드로는 아주 어두울 겁니다. 그래서 뷰파인더나 액정으로 미러리스 시대에는 바로 볼 수가 없는, 그러니까 디지털 액정으로 보기 때문에 상당히 어두울 겁니다. 그렇기에 노출 시뮬레이션으로 해제를 해서 찍으시면 되고요. 그와 반대로 찍었을 때는 이게 있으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찍고 나서의 사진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찍게 되면 사진이 똑같은 밝기로 찍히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둡게 찍으면 이런 식으로 똑같이 어둡게 찍기 때문에 찍기 전에도 어떻게 찍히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촬영을 하실 때에는 설정해 놓고 촬영을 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미러리스를 사용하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F 모드로 넘어가서 AF 동작이라고 있는데요. One shot과 AI servo라는 게 있습니다. One shot 같은 경우는 초점을 여기서 한번 따닥 따닥 묻히면 더 이상 내가 움직였을 때, 자, 따닥 맞췄을 때 내가 더 이상 움직여도 AF 포인트가 바뀌지가 않는데요. 예를 들어서 움직이는 피사체를 찍었을 때는 AI servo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내가 반셔터를 이렇게 반셔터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움직여도 자동으로 AF 포커스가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따라가는 피사체를 촬영하실 때에는 AI 서보에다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정물, 움직이지 않는 사진을 찍었을 때는 원샷이 좋습니다. AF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얼굴 인식과 AF tracking을 지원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AF 영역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기후에 맞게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눈 AF 포커스가 들어갔다 되면 오른쪽, 왼쪽, 그리고 AF 방식에서 얼굴 인식 모드를 놨을 때는 동물과 사람의 우선 초점을, 눈동자 초점을 잡을 수 있게 되고요. 눈 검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 모드, 그러니까 얼굴 인식 모드에 놨을 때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연속 AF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항시 해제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연속 AF 때문에 AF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은 계속 버벅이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연속 AF는 항상 꺼주시는 게 좋고요. AF 방식 선택 방법에서는요, 기본적으로 M 펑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요 버튼을 누르게 되고, 이 버튼을 누르고 나서 메뉴 화면이 나오게 되면 요 M 펑션을 눌러서 AF 초점을 움직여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이게 소리도 나고 별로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손가락 누르기도 불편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AF 선택 방법에서 메인 다이얼로 하시게 되면 다시 누르고 요 버튼을 눌러서 AF 설정을, 초점 설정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EOS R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멀티 슬라이더가 있었을 때는 이게 기본적으로 다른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할 수 있었는데, 이번 R5 같은 경우는 터치 슬라이더 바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초점 영역을 바꿀 때 불편한 것을 감내를 해야 되는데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모드로 넘어가겠습니다. 플레이 모드에서는 다이얼 모드 전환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다이얼 모드 전환을 요겁니다. 요게 꼭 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 이게 기본적으로는 해제가 되어 있는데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사진을 누르고 그 다음에 사진이 보이면 내가 확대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다시 사진을 누르고 그 다음에 사진이 보이면 확대를 눌러서 이쪽을 이렇게 돌려서 확대를 해야 되는 기본적인 기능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엄지손가락의 피로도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상당히 피곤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요 다이얼과 그리고 이쪽 다이얼, 이쪽 다이얼과 이쪽 다이얼을 순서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이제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진을 보고 그다음 확대를 누른 상태에서 이 상태로 엄지손가락, 이 엄지손가락으로도 확대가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면 아무래도 한번 누르고 이쪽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쓸 수가 있으니까 직관적인 사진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레이트 버튼 기능이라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찍은 사진을 보고 나서 이게 어떤 사진이다 이런 식으로 녹화를 하는 기능인데, 제가 십몇 년을 카메라를 사용했지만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기능 중에 하나가 이 레이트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을 그냥 이미지 삭제를 눌러서 그냥 이미지 삭제 버튼을 쓰게 되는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엄지손가락에 대한 피로도가 요거 눌렀다가 요거 눌렀다가 요거 눌러야 되거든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 그러니까 엄지의 피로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엄지의 피로도를 줄여주기 위해서는 이걸 눌러서 그냥 요거를 누른 다음에 사진을 보고 요걸 눌러서 이렇게 지워주면 바로 지워지니까 박자가 딱딱 맞으니까 지우기도 엄지손가락에 무리를 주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여쭤보는 게 있는데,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이 자꾸 깜빡깜빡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뭐냐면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을 봤는데 이런 식으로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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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카메라가 고장이 아니라 사진에 값이 없는, 그러니까 하얀색 부분을 알려주는 기능이긴 한데 처음 보는 분들은 이 설정을 꼭 꺼야 됩니다. 안 그러면 <laughs> 카메라가 고장난 줄 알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경고는 이렇게 꺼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따로 한번 설정을 해봐야 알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이번 편에선 건너뛰겠습니다. 그리고 몽키 스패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저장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사진과 동영상을 분할해서 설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CF Express 카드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이, 사진은 SD 카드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장 옵션을 카드 자동 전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CF Express 카드를 사용하다가 용량이 다 차면 SD로 넘어가는 거고요. 분할 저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동영상이나 사진 같은 경우를 바꿔서 내가 어느 곳에 저장을 할지를 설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다중 미디어 저장은 1번과 2번, 그러니까 같이 모든 영상과 사진이 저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 옵션에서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표준으로 하겠지만 저장 옵션으로는 이런 식으로 RAW는 1번, 그리고 MP4는 2번 이런 식으로 영상을 바꿀 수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사진을 지우고 싶으시면 메모리 슬롯 선택을 후에 OK를 눌러주게 되면 사진을 전체 지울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언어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한국어로 바꾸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은 잘 기억하셔야 될 게 비디오 형식은 NTSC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라 만약에 PAL로 만약에 하시게 되면 프레임 수가 안 맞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약에 내가 찍었을 때, 자 보시면 영상에서 프레임 비트가 이상하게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60프레임이 아니라 50프레임, 24프레임이 아니라 25프레임 이런 식으로 유럽 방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기능이 PAL이 되어 있으면 항시 무조건 대한민국에서는 적어도 NTSC로 설정을 해 주셔야 영상에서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59.94, 60프레임, 그 다음에 30프레임, 24프레임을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뷰파인더 표시 같은 경우에는 뷰파인더 영상 만약에 짐벌을 올리실 때에는 화면만 올려야 되는데 이게 뷰파인더만 보이게 되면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뷰파인더 표시에서 뷰파인더만 보이게 할 때, 그러니까 LCD로 안 볼 때, 혹은 액정 화면으로만 볼 때, 혹은 자동으로 전환되게끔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고요. 짐벌을 사용하실 때에는 화면만 놓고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메뉴 화면 확대라고 설정을 하는 건데요. 이거는 뭐냐면 여기서 두 손가락으로 딱딱 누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딱 이렇게 되면 화면이 확대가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별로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몽키 스패너 5번에 보면 기본 세팅이 꼬였을 때에는 카메라 설정을 초기화를 할 수 있고 버튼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는데요. 버튼 커스터마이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데 아래로 내리게 되면 이쪽에 보시면 multi function을 기본적으로 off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초점을 원하는 대로 내가 방향을 바꿔서 초점을 이동을 해야 되는데 기본 세팅에서는 이게 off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F 포인트 직접 선택, 그리고 옆에 쪽에 보시면 동영상에서도 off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AF 포인트를 직접 선택을 하시게 될 수 있고요. 지금 multi controller bar로 움직이면서 AF 포인트를 직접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다이얼의 커스터마이징인데요. 그 중에서도 요거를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화살표 표시가 있는 버튼이 있고 그리고 화살표 표시가 없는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게 뭐가 다른 거냐면 이 화살표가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info 버튼을 누르고 여기 controlling을 돌릴 수가 있게 되고요. 혹은 이 info 버튼을 누르지 않고 controlling을 바로 돌리면 즉각 반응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만약에 라이카 렌즈를 끼고 싶다, 아니면 이종 교배를 하고 싶다 했을 때에는 렌즈 없이 셔터 누름을 설정을 ON을 하셔야 CPU가 없는 렌즈를 꼈을 때 셔터가 눌리는 기능이고요. 자, 이렇게 EOS R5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